일본어에는 있다라는 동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사물에는 ある, 사람이나 동물에는 いる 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いる는 る로 끝났고 그 앞이 이 단이기 때문에 이 그룹 동사입니다. 따라서 있습니다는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서 います, 없습니다는 いません이 됩니다. 그럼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디라는 일본어는 どこ, 마트는 マート. 그럼 그녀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일본어는 彼女はどこにいますか? 그녀는 마트에 있습니다. 彼女はマートにいます. 지금은 일본어로 今, 은행은 銀行. さて皆さん、彼は今どこにいますか? 대답을 댓글에 남겨주세요.